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GMT 토큰이라고 해서 airdrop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미 GMT 토큰은 이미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이미 완료가 된 상태의 어, 코인입니다. 어, 그런데 한 가지 의문점은 제가 시월 일일 날에 이미 진행을 했는데 이 부분이 좀 해소가 안 돼서 궁금증이 있어서 어, 어떤 거냐면 이제 여기에 이제 GMT 토큰을 어, 가지고 있으면 어, 매일 이제 비티씨, 이 비트코인에 대한 수익이 이제 그 발생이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한 해소가 좀 안 돼서 어, 영상을 좀 많이 늦게 올렸습니다. 어, 일단 진행 방식은 우선 보면 일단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고 뭐 텔봇 방식은 다 똑같죠. 예, 스타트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어, 업무들을 주어집니다. 지금 여기에 대부분 뭐 이제 텔레그램에 가입을 하고 뭐 이제 트위터에 이제 어 그 리트윗을 하고 포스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페이스북하고 인스타그램 아이디 이제 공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되고, 어 이걸 쭉 읽은 다음에 해당 링크를 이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일일이 개, 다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업무 진행을 하시면 어, 됩니다. 다 하고 나면 어 이제 그 모든 스텝을 다 그 이제 완료를 했느냐라고 물으면 이제 yes라고 치시면 됩니다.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분 이제 그 비이피 이십에 어 그 트러스트 월렛에 이제 트러스트 월렛 하든 뭐 메타마스크 지갑을 하시든 간에 저는 트러스트 월렛에 이제 비이피 이십의 주소를 적었고요. 어, 해당 그 주소를 얻기 위해서는 트러스트 월렛에 이제 어, GMT 토큰의 주소를 적어야 되겠죠. 어, 지엠티의 그 contract address 주소는 제가 그 상, 어, 영상 하단에 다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러스트 월렛에 연동을 시켜줘야 되겠죠. 네, 트러스트 월렛을 여신 다음에 상단에 이제 이 기호를 이제 클릭을 해 주십니다. 그러면 트론 검색에다가 그 제가 영상 하단에 붙여넣는 지갑 주소를 토큰 검색에다가 이제 붙여넣기를 하시면 이제 이와 같이 GMT 토큰이라고 해서 어, 이더리움 기반과 비이피 이십 이 주소 두 가지가 있는데 비이피 이십의 주소를 적으라고 했으니까 이것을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자, 활성화는 이렇게 클릭을 해 주시면 되고요. 이걸 한 번 더 클릭을 하면 여기에 이제 그 수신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거나 또는 복사를 누르시면 여러분의 주소가 복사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그 지갑 주소를 이렇게 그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트위터 아이디를 골뱅이 앞에 붙이시고 여러분들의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트위터에 이제 그, 그 리트윗을 해서 포스팅을 한, 어, 여러분들의 링, 그 리트윗을 한 주소를 이제 하시, 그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페이스북에 이제 그 프로필 주소를 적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프로, 그 페이스북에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적어놓은 포스팅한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에 아이디를 적으시면 예, 모든 업무가 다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친구 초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referral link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의 초대 링크가 이제 검색이 되시겠습니다. 어, airdrop이 종료가 되는 시점은 시월 십오일까지 진행을 하고 지급은 이제 시월 이십일부터 삼십일까지 순차적으로 지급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번 airdrop을 통해서 열 개의 지엠티 토큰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현재 지금 사 달러 정도의 시세로 이제 열 개 값은 이제 사 달러 정도로 책정이 되겠습니다. 어, 실제로 그 가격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코인 마켓캡을 이제 열기를 하시면 어, 현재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영 점 사삼칠사 달러로 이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단에 마켓을 눌러보면 현재 거래소는 약 열두 개 정도의 거래소에 이제 상장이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로딩이 좀 많이 걸렸네요. 네, 약 열두 개 정도의 이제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번 airdrop이 진짜 뭐 그래도 지갑에 들어와야 이제 airdrop이 성공을 하는 겁니다. 어, 상장이 많이 되긴 했지만 지금 일단은 신뢰가는 가긴 하지만 일단 지갑으로 들어와야 airdrop이죠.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예, 이 부분 지엠티 토큰을 획득을 하게 되면 비티씨의 일, 그 추가 수입이 발생한다라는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그 관리자에게 계속해서 좀 물어봤습니다. 자, 뭐냐면 이 airdrop을 지급을 받게 되면 지엠티 토큰으로 어떻게 어, 비티씨를 버느냐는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죠. 그래서 단톡방으로 이제 계속 질문을 던지다가 이제 따로 오늘 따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어, 도무지 이해가 너무 안 돼서 음, 일단 그 고마이닝 닷컴이라고 하는 이 사이트가 이제 그 지엠티 토큰의 공식 사이트입니다. 그 여기에 이제 가입을 하셔가지고 보면 어, 여기 가, 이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어, 그 비티씨나 이더리움을 입금을 해서 그 비트코인으로 GMT 토큰을 사서 mining을 하게 되면은 이제 비티씨가 이제 추가로 이제 채굴이 된다라는 개념인데, 비트코인을 채굴한다는 개념인데, 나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입금을 하지 않고 이번 airdrop을 통해서 받은 GMT 토큰으로 채굴이 되느냐에 대한 질문에 대한 혼선이 너무 있어서 어, 직접 물어봤어요. 자, 그래서 물어보니, 자, 결론적으로는 어, 그 airdrop을 통해서 이제 이번에 그 시월 이십일에서 삼십 일 동안 어, 지급이 되면 그 GMT 토큰은 이 해당 사이트의 프로필에 있는, 프로필에 등록된 여러분의 지갑으로 입금이 됩니다 라는 말이고요. 그러면 그 GMT 토큰을 가지고 mining을 할 수가 있는데 거기서 비트코인을 채굴을 하는 방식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내가 아, 완벽하게 이제 이해했다라고 해서 어, 장시간에 걸쳐서 이제 약 한 시간 동안 해서 이제 한 것에 대해서 매우 친절하게 답해줘서 고맙다 라고 답변을 마무리했고요. 자, 그러면 일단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해당 사이트는 뭐 가입을 반드시 할 필요성 없습니다. 괜히 이걸 가입을 해서 뭐 이걸 비트코인을 입력을 입금을 해서 뭐 해봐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진행을 하시고요. 저는 어 이런 유료 채굴은 제가 권해드리는 어 유튜버는 아닙니다. 뭐 이거는 개인 판단이십니다. 어쨌든 간에 해당 사이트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일자 세 개 클릭하시면 여기 프로필, my profile을 들어가시면 어차피 여기에 이제 그 제가 그 airdrop을 받는 지갑 주소를 연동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지갑으로 입금이 된다라는 개념입니다. 어, 개념은 이렇게 잡혀 있고요. 그래서 이번 airdrop은 일단은 금액이 얼마는 되진 않아요. 뭐 물론 열 개밖에 되진 않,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나중을 이제 그 홀딩을 해서 나중에 추가 상장이 이루어질 때까지 어, 버티는 게 일단은 답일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주변 지인분들에게 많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추천을 통해서 어, 수익을 불려나가는 방식도 될 겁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어, 진행을 하시는 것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의 개인 판단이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중하게 어, 판단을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